같이 두 점 PQ를 수직선 위에 나타냈어요. 이때 A, B, C가 나와 있는데 이 점을 바라보는 태도가 그냥 단순히 얘네를 우리가 중학교 때처럼 무리수의 어떤 대소를 비교하자 이런 문제가 아니라고요. 얘를 B라는 좌표를 보면 1 더하기 3? 왜 분모를 굳이 4라고 쓰지 않고 1 더하기 3으로 썼을까? 또 C라는 좌표를 왜 3 빼기 1분의라고 썼을까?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1과 3에 대한 어떤 관계를 만들어내야 된다고요. 그러니까 얘가 지금 중점이고 B는 내분점이고 그 다음에 C는 외분점을 나타내는 거겠죠. 그러니까 중점은 더해서 2로 나누자니까 PQ의 중점에 A가 놓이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내분점 보세요. 1 더하기 3분의 우리가 m 더하기 n분의 이렇게 했었잖아. 그러면 두 좌표가 x1, x2가 있을 때 우리 좌표 위에다 내가 m 대 n 쓰라 그랬죠. 그래서 m 더하기 n분의 mx2 더하기 nx1 이렇게 내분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얘는 1 더하기 3분의 1 곱하기 루트 3 얘가 x2인 거야. 그러니까 x2 지금 x2는 누구의 좌표죠? q네요. 그러니까 q가 x2고 그 다음에 루트 2 얘가 이렇게 된 거죠. 얘를 1대 3으로 내분한 거라고. 그럼 거꾸로 1 더하기 3 분의 루트 3 더하기 3 루트 이렇게 쓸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아, 얘를 1대 3으로 내분하는 점이구나. 그래서 여기에 B가 있어요. 그러니까 중점보다 왼쪽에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. 그 다음에 C는 3-1분의 그럼 n-1분의 이렇게 됐겠죠? 그러니까 얘가 mx2 빼기 nx1일 테니 m이 3이야. 얘가 x2인 거예요. 그러니까 얘가 x1이 누구예요? 루트 2고요. 그 다음에 x2가 루트 3인 거죠? 얘를 지금 3대 1로 외분하자 이 얘기라고요. 그쵸? 그러면 3대 1. 자, 지금 PQ를 이거 순서 조심하셔야 돼요. PQ를 3대 1로 외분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P에서 더 많이 가야 되니까 Q 쪽에 있겠죠. 3대 1로. 자, 뭐 이 간격을 이쁘게 쓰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. 그래서 여기 어딘가에 C가 있을 것이다. PQ의 Q 방향으로의 연장선 쪽에 놓여 있다. 이게 포인트예요. 그럼 왼쪽부터 B, A, C 이 순서대로 놓이겠죠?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니까 꼭 복습 제대로 해요.